안녕하세요, 삼 학년 여러분. 즐거운 국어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요, 어, 원인과 결과의 뜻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지, 지난 시간에요. 원인은 일이 일어난 까닭, 그리고 그 까닭으로 일어난 일은 결과라는 것을 알아보았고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행복한 짹짹 콩콩이라는 듣기 자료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경험을 이야기할 때 원인과 결과를 생각해서 말하면 좋은 점을 알아봤어요. 두 가지 있었는데 기억나나요? 네, 맞췄습니다. 자, 말하는 사람은 어, 쉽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듣는 사람도 아, 그래서 그랬구나 라고 쉽게 이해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원인 결과를 생각하면서 이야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행복한 짹짹콩콩이라는 이 이야기 속에 있는 승우의 이야기를 원인과 결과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미 많이 연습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지금부터 정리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 승우가 참새를 안고 교실로 간 까닭. 자, 이거 원인을 물어보는 거예요. 승우가 갑자기 참새를 안고 교실로 간 까닭은 무엇인가요? 자, 답은 아기 참새가 다칠까봐 걱정되었기 때문이지요. 왜냐하면 날 수가 없었으니까요. 자, 두 번째, 승우네 반 친구들은 참새를 어떻게 하기로 했나요? 자, 그 뒤에 일어난 일이죠? 승우가 참새를 데리고 안고, 안고 왔고, 그 뒤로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교실에서 기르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승우네 반 친구들이 저녁에 교실에 온 까닭, 저녁에 왔어요. 결과적으로 왔어요. 그런데 그 까닭, 원인은 무엇이었죠? 국어 교과서를 놓고 와서 그랬나요? 국어 교사, 구, 교과서를, 아, 나 원격 수업 들어야 되는데 국어 교과서 가지러 가야지 하면서 교실에 왔나요? 아니죠. 원인은 바로 뭐가 걱정됐어요? 아기 참새가 걱정되었기 때문입니다. 네, 선생님 때문에 안 보여요, 여러분. 그죠? 아기 참새가 걱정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다 알고, 어, 어때요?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는 거 어렵지 않죠? 자, 그럼 그 다음 넘어가 볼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이 일어난 까닭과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난지 생각하면 이렇게 원인과 결과를 찾기가 쉬워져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거 너무 중요한 거예요. 원인과 결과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이 원인이 이 결과를 만들고 이 결과가 또 원인이 되어서 이 결과가 나오고 이 결과가 또 원인이 되어서 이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이 승우는 아기 참새를 교실로 데려갔다. 이게 무언가로 인한 결과이기도 하지만 승우는 교실에 혼자 남은 아기 참새가 걱정되었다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원인과 맨 마지막 결과를 한번 적어보세요. 자, 어, 지금 선생님은 수업을 나가야 되니까 여러분들은 이럴 때는 딱 일시정지를 누르고 일시정지를 누른 상태에서 써보는 거예요. 승우가 아기 참새를 왜 교실로 데려가는지. 참새를 관찰하고 싶어서? 이 아이가 과학자가 되고 싶었나요? 아니겠죠. 자, 이유가 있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부분. 승호는 교실에 혼자 남은 아기 참새가 걱정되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걱정되는 거가 원인이 되어서 걱정되었기 때문에 어떻게 했죠? 기도했나요? 걱정됐으니까요? 아니죠. 자, 그러면 다 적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승호는 아기 참새를 교실로 데려갔던 결과의 원인은 무엇이었냐면요. 아기 참새가 잘 날지 못했다. 이겠죠. 자, 그래서 승호는 아기 참새를 교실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데려갔기 때문에 교실에 혼자 남은 아기 참새가 걱정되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승호는 저녁에 교실로 갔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여러분 다 정리됐나요? 어렵지 않죠? 근데 선생님이 만약 이런 거를 얘기할 때요. 어떻게 얘기하겠어요? 아기 참새가 잘 날지 못했다. 승호는 아기 참새를 교실로 데려갔다. 승호는 교실에 혼자 남은 아기 참새가 걱정되었다. 승호는 저녁에 교실로 갔다. 이렇게 얘기하기가 어렵, 이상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어주는 말을 사용하면 좋아요.
자, 원인과 결과를 정리하면서 이거를 얘기할 때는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말을 넣으면 좋은데요. 아기 참새가 잘 날지 못했다. 승우는 아기 참새를 교실로 데려왔다. 이 사이에 뭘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맞았어요. 그래서 승우는 아기 참새를 교실로 데려갔다. 너무 잘했어요. 자, 또는 아기 참새가 잘 날지 못해, 기, 못하기, 못했기 때문에 승우는 아기 참새를 교실로 데려갔다라고 말해도 돼요. 못했기 때문에. 이해됐어요, 여러분? 어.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승우는 교실에 혼자 남은 아기 참새가 걱정되었다. 그래서 승우는 저녁에 교실로 갔다. 이렇게 말해도 되고, 승우는 교실에 혼자 남은 아기 참새가 걱정되었기 때문에 승우는 저녁에 교실로 갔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됐나요? 자, 근데 이거 말고도 또 있어요. 혹시 여러분 반대로 이 결과를 먼저 얘기할 경우가 있어요. 승우는 저녁에 교실로 갔다. 승우는 원인을 그 다음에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는 뭘 사용할 수 있냐면요. 초성 퀴즈입니다. 이거. 뭔지 알겠어요, 여러분? 삼 초만 기다려 볼게요. 땡. 자, 뭘 것 같아요? 맞췄습니다. 왜, 냐, 하, 면. 왜냐하면, 왜냐하면, 왜냐하면 승우는 교실에 혼자 남은 아기 참새가 걱정되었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이다. 결과를 먼저 얘기하고 나중에 원인을 얘기할 때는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이다 라고 많이 이용하, 말을 합니다. 선생님 예시로 하나만 더 얘기해 볼게요. 음, 철수는 줄넘기를 매우 잘한다. 왜냐하면 매일 저녁 삼십 분씩 연습을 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됐죠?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며 말하는 방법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인. 아이스크림을 다섯 개 먹었다. 너무 좋을 것 같죠? 그래도 건강상에는 안 좋아요. 결과, 배탈이 났다. 그러면 이어주는 말은 그래서를 이용할 수 있겠죠. 선생님 한번 대표로 읽어볼게요. 아이스크림을 다섯 개 먹었다. 그래서 배탈이 났다. 이렇게 얘기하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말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또 있어요. 여기 힌트, 여기 기. 아이스크림을 다섯 개 먹었기, 그렇죠. 때문에 배탈이 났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또 이번엔 결과를 먼저 말할 수 있겠죠. 배탈이 났다. 여기 기가 있네요. <laughs> 뭔지 알겠어요, 여러분? 선생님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 잘 생각해봐요. 네 글자. 알겠어요? 자, 그러면 함, 함께 해볼게요. 아, 선생님 안 보이는 게 낫겠다. 잠깐만요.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여러분. 결과, 배탈이 났다. 원인은요? 얘기하기 전에 왜냐하면 아이스크림을 다섯 개 먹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기억해 놓으면 좋아요. 자, 지금부터 따라해 보세요. 그래서, 때문에, 왜냐하면 때문이다. 자, 이런 이어주는 말을 사용하면 원인과 결과가 더 잘 드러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함께 읽었던 짹짹 콩콩이의 내용을 원인과 결과에 따라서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첫 번째, 승호는 날지 못하는 참새가 다칠까봐 걱정됐기 때문에 참새를 안고 교실로 갔어. 자, 그러면 교실로 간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아이들은 참새가 걱정됐어. 그래서 참새를 교실에서 키우자고 선생님께 부탁드렸어. 자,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죠? 승호는 아기 참새가 걱정돼서 저녁에 교실로 갔어. 근데 이거는 뭐, 뭐가 서만 선생님 표시했는데 뭔지 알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좀 합친 거죠. 승호는 아기 참새가 걱정됐다. 그래서 저녁에 교실로 갔어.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걱정됐다와 그래서를 합쳐서 걱정이 돼서 이렇게 바꿀 수 있겠습니다. 자, 교실로 가니까 어떻게 됐어요? 선생님과 친구들도 승우처럼 참, 참새가 걱정됐기 때문에 모두 교실에 와 있었어. 이런 이야기였어요. 자, 여러분들 혹시 아직 못 적은 사람들이 있다면 지금 일시 정지하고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왜냐면 내가 자꾸만 써보고 정리해봐야지 이게 내 것이 되기 때문이에요. 자, 하나씩 다시 행복한 짹짹콩콩이 첫 번째, 승우는 날지 못하는 참새가 다칠까봐 걱정됐기, 이게 원인이죠. 때문에 이어주는 말, 참새를 안고 교실로 갔어. 그런데 교실을 가니까 애들도 다 같은 마음이에요. 아이들은 날지 못하는 참새가 걱정됐어. 그래서 참새를 교실에서 키우자고 선생님께 부탁드렸어. 결과죠. 자, 그래서 알았다고 하고 이름도 정했어요. 짹짹콩콩이라고. 그런데 집에 왔는데 승우는 아기 참새가 걱정이 되었어요. 돼서 그래서 저녁에 교실로 갔어. 선생님과 친구들, 친구들도 승우처럼 참새가 걱정됐기 걱정됐어요. 원인 때문에 결과 모두 교실에 와 있었어. 여러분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며 말하는 방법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이 일어난 까닭과 그 까닭 때문에 생긴 일, 그리고 뭐가 달라졌는지 찾아봅니다. 핵, 어, 우리 승우가 참새를 발견하고 참새를 교실에서 데려왔기 때문에 이름도 지어지고 뭐 많이 달라졌죠. 그리고 두 번째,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이런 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름도 지어주고 다 헤어졌는데 집에 가서 너무 걱정이 되니까 저녁에 학교로 왔어요. 근데 다른 사람도 다 걱정이 됐기 때문에 다 같이 왔어요. 이런 결과가 일어나는 거죠. 자, 그리고 어, 세 번째는 이어주는 말을 사용한다고 했는데 어떤 이어주는 말이 있나요? 그래서, 때문에, 왜냐하면 이런 이어주는 말을 사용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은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며 말하는 방법 이 세 가지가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자, 기억하세요. 어떤 일이 일어난 까닭과 그 까닭 때문에 생긴 일, 뭐가 달라졌는지 찾아보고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생각해보고 이어주는 말 사용하는데 뭐가 있냐면 그래서, 때문에, 왜냐하면 이런 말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여러분 어, 지난번에 읽었던 행복한 짹짹 콩콩이를 이용해서 원인과 결과로 나누어서 정리해봤고 이어주는 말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 쭉 이야기해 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요, 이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고 이어주는 말까지 생각해서 나의 경험을 친구들 앞에서 어, 이야기해보고 직접 또 써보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어 시간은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히 계세요.